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십니다. 오늘도 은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주십니다. 그래서 구하라고 하십니다. 제발 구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줄 테니, 넉넉하게 줄 테니, 더하여 줄 테니 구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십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은 바로 기도의 특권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은 바로 기도의 응답의 축복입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원은 기도를 통해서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기도를 통해서 누릴 수 있습니다. 제발 기도하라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명령하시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염려스러운 일들도 많고 걱정스러운 일도 많고 두려운 일도 많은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갑니다. 믿는 사람인 저와 여러분들은 두려워할 게 없어요. 염려할 게 없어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방법보다도 더 현명하게, 더 정확하게, 전혀 후유증 없이 완벽하게 그 문제를 해결해 내십니다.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인간에게는 기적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상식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미사여구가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저는 짧은 목회 기간 동안에 이 같은 기도의 응답을 수없이도 많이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염려할 문제가 아니라 기도할 문제인 것을 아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한나가 실로 성전에 올라가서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눈물을 흘리면서. 이때 엘리 제사장은 그가 술에 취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술 먹을 거냐, 술 끊어라. 그런데 한나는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토하고 있습니다.
이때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축복합니다. 당시 엘리 제사장은 영성이 빈약했고요, 비둔했던 제사장이었습니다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사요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주의 종의 권세는 대단한 것입니다. 주의 종을 통해 선포되는 이 말씀은 굉장한 권세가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뭐라고 그를 축복하는가 하면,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하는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나는 그 축복을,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얼굴에 다시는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더라. 근심빛이 없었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응답을 확신한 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통해서 약속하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언약이 믿어질 때 사건은 뒤따라와요. 말씀대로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이루십니다. 약속대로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기도의 특권을 사는 동안 정말 잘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저없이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을 풍성하게 채우시고 여러분들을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여러분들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앞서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한나의 태를 닫으시고 그처럼 오랫동안 기다리고 이처럼 통곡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잖아요. 하나님 아들 주시면 아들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평생 삭도를 대지 않겠습니다. 머리를 깎지 않겠습니다. 소위 나실인으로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는 서원을 하죠. 어쩌면 하나님은 한나의 입술을 통해서 이 같은 고백을 듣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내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남발하는 것은 조심스러운 일입니다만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한 소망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약속드리십시오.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은혜 나 혼자만 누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선교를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인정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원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드디어 엘가나와 한나가 동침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생각하셔서 아들을 낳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줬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뜻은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어더라. 하나님 앞에 구하여 얻은 아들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엘가나가 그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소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한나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젖을 뗀 후에 한나가 그를 데리고 올라가겠다고 하는 얘기를 해요. 여러분, 사무엘은 왕정시대를 이제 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게 했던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죠. 하나님의 구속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인물로 쓰임받았던 사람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영적인 혼돈의 시대를 다시 영적인 물꼬를 하나님께 열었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위대한 인물이죠. 그 같은 인물이 한나를 통해서 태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젖을 떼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소원했기 때문에 갚아야죠. 그래서 그를 데리고 실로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수소 3마리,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힌 순간입니다. 오랫동안 기도해서 가슴앓이를 하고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얻었던 아들입니다. 젖을 떼는 순간 얼마나 귀여웠고 얼마나 예뻤겠습니까? 그의 재롱이 얼마나 귀여웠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적인 정을 뒤로 하고 하나님 앞에 소원한 대로 그를 실로 성전에 하나님께 바치러 올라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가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두고 결단하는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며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우는 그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죠. 흔들림이 없어야 될 것이고 변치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올바르게 응답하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대로 내 생각 속지 않고 순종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더욱 존귀하게 여기시고 필요한 능력을 공급하셔서 더 능력 있게 쓰실 것입니다. 우리말에 측간에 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세가 그래서는 안 되겠죠. 초지일관한 믿음과 응답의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야기합니다. 26절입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위대한 믿음과 순종의 모습을 오늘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순간이라도 인정에 이끌리지 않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내는, 망설임 없이 지켜냈던 이 한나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감동을 받고 교훈을 얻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수도 없이 서약하고 왔습니다. 세례받을 때 서약하고, 우리 때는 학수 받을 때도 서약했습니다. 목사 안수 받을 때 서약하고.
그런데 우리는 많은 부분 하나님과의 약속을 공수표로 날려버릴 때가 많았죠. 여러분 돌아보세요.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실 것이고요. 그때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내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망설임 없이 하나님 편에서는 저와 여러분들 돼야 할 것입니다. 신실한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켜내야 될 것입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결단을 귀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필요한 도구로 저와 여러분들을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서약들을 온전하게 우리 남은 인생 여생 동안 이루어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그렇게 쓰임받는 좋은 도구로 신실하게 하나님과의 언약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설임 없이 응답하는 귀한 삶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